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네. 함께 합독을, 합독으로 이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이 저녁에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어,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성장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사람이 어떤 자리에 나아가고 어떤 시간 가운데 들어갈 때 우리는 사실 장성해야 바라봐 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저희가 에스엘 부부 이렇게 대하면서 바라보는데 사실 아이들이 뛰어다니고 뭐 계속 이러니까 저도 가끔 이, 이 에스엘 부부에 설교할 때 제 기량의 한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laughs> 생각들을 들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설교 중간에 지훈이가 뛰어와서 마이크를 뺏고 병인이가 와, 우림이가 와서 <laughs> 마이크를 뺏고 뭐 이게, 이게 매, 매번 벌어지니까 이게 뭐 사실 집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참 그 가운데서도 눈빛들을 보면 신앙 가운데 서려고 몸부림치는 그 은혜를 받으려고 노력하는 그 부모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 많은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 역사하시리라 이렇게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늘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 우리는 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가운데 나오죠. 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는데 그 기도 제목 속에 어쩌면 우리의 모습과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전도 집회나 이런 곳을 가면 그 안 믿는 아이들에게 하는 그 메인 질문이 있습니다. 저는 그 질문을 가지고 그 뒤에 이어지는 설교를 이어하는데 무슨 질문이냐면, 만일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하나님이 너를 만난다면 하나님이 너한테 하고 싶은 일이 뭘까라는 이야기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너를 만나겠다고 한다면 그 만났을 때 하나님이 진짜 하고 싶은 게 뭘까? 그러면 음, 조금 죄송한 얘기로 교회 다닌 친구들은 항상 답을 틀립니다. 그리고 <laughs> 교회 안 다닌 친구들은 대답을 잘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생각을 거의 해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교회 다닌 친구들은 어, 내 기도의 응답, 내 문제들에 대한 이야기, 그런 것들에 대한 답으로 생각을 하지만 사실 성경은 그것을 가지고 이야기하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났을 때 진짜 하고자 하는 것들은 그것 속에 있지 않거든요. 어디 말씀을 보면 좀 여러분 이해가 되냐면요, 에베소서 말씀 속에서는요, 교회를 세워가는 일, 가정을 세워가는 일, 그 모든 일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신앙 가운데 세워지는가 하는 부분들이 이 속엔 다 담겨 있죠. 그런데 이 본문의 첫 시작인 에베소서 일 장 말씀을 보면 저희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적혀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말씀, 제가 저는 이거는 너무 좋아해서요, 이 본문은 제가 읽어드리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laughs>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이십니까? 사실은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났을 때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은 이 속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가끔 이 본문을 설교를 제가 잘 안 해요. 왜 안 하냐면 여러분, 이 본문은요, 읽는 것 자체가 은혜가 되고요, 이 본문은요, 제가 설교를 하는 순간 공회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어떤 말로 바꿔서 말하는 순간 공회가 된다는 느낌을 받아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을 만나서 찬송케 하고 하늘의 모든 복을 우리에게 주시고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사랑 안에서 그 안에 흠이 없게 하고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시고 그것도 모자라서 사랑하는 자 안에서 거저 주시는 바 은혜의 영광을 찬송케 하신다고요. 어마어마한 복을요, 이 교회라는 이름과 여러분에게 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 질문을 드렸습니다. 무슨 질문을 드렸냐면, 하나님 우리를 만나면 무엇을 하실까요? 그런데 왜 교회 다닌 친구들이 오답을 말하냐면, 교회를 왔는데요, 다들 하나님 나 이거 해결해 주세요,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거 나 고쳐주세요, 안 고쳐주면 어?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라 알지 못하는 신들에게 외치는 소리를 하고 있어서요. 자기가 만든 우상한테 날마다 구하고 있으니까요. 하나님은 여러분, 정답을 말씀드리면 하나님 여러분, 여러분을 만나서 뭘 하고 싶으신 거냐면요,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랑 대화하자. 나랑 이야기하자. 나랑 이야기하고 내 손에 이끌려서 찬송케 하고 영광케 하고 복에 복을 주고 그 모든 나라를 주고 그 모든 기업을 줘서 그 안에 누리게 하고 하나님의 이야기들 가운데 누리게 하시면서 그 모든 복으로 함께 하시자. 이 얘기를 하는데 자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우 나 이거 안 되면요, 나 이거 해결 안 되면요, 이걸 주세요, 나 이거 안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요 기도해서 간구하는 것이 잘못됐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바는 그분이 누군 줄 알아야죠. 그분이 누군 줄 모르니까 자꾸 다른 형태의 신들을 찾는 거예요. 다른 방식의 신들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그 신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날마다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것은요, 그분을 깊이 아는 것이에요. 그분을 깊이 아는 것이고, 우리가 부르짖고 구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부르짖고 구해야죠. 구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며 알아가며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생로병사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말은 모두 다, 다 기도 제목이 있다는 말이에요. 나이가 들고 병들고 아프고 환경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다 겪는 일들이에요. 여러분, 이 기도 제목 가지고 맨날 기도 제목으로 이야기하지만 이걸 가지고 끊임없이 이야기하다 보면 답이 나오겠습니까? 그게 기독교입니까? 여러분, 제가 조금 그 저는 그 타종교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이해도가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타종교 이야기를 조금만 할게요. 그렇다고 저 목사 맞습니다. <laughs> 불교 이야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불교에서요, 여러분, 성철 스님이라고 있었어요. 그분이 했던 말이 유명한 말이 있죠. 산은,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 그 나름대로요, 지적으로 인간의 고뇌에 대해서 철학적으로 끊임없이 고민해서 나온 말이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예요. 구십오 년도였나요? 그 당시에요, 제가요, 저도 청년 때인데 설교를 들으면요, 진짜 많은 목사님들이, 그 외국에서 오신 목사님들이 그렇게 설교하신 분들 많았어요. 그런데 불교를 이해하고 있는 저한테는 이상한 얘기였어요. 왜냐하면 그걸 어떻게 설교하냐면 water is water, mountain is mountain, What? What? <laughs> What's that? Why not? 뭐 이런 얘기들을 매, 매번 하는 외국계 목사님들이 있었어요. 그렇잖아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인데 뭐냐고.
여러분, 그런데요, 인간의 철학에서 기반한 끝까지 간 사람들의 고뇌 속에서 나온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라는 이런 의미죠. 분명히 저 물은 사람들이 마시는 물이어야 되는데 물의 단위가 돈이 돼버린 거예요. 아, 저 산은 분명히 산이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부동산이 돼버렸네. 아, 저 의사는 환자를 보면 환자로 보여야 되는데 돈으로 보네. 저 목사는 사람을 보면, 아니 목사까지 하니까 좀 죄송하네요. <laughs> 사람을 보면 성도로 보여야 되는데 헌금할 사람 수로 보이네. 이 본질에 대하여 이야기한 거예요. 산은 산이어야 하고 물은 물이어야 한다. 이 불교에서 나름대로 자기들 나름대로 고뇌하면서 답을 낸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요? 여러분이 다 아는 놀라운 얘기를 해드릴게요. 기독교는 어떤 종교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을 대신해 죽을 수 없으니까 인간이 되신 종교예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을 대신해 죽기 위해서 인간이 된 종교예요. 그리고 그 다리를 통해서 하나님이라는 그 거대한 분과 교통할 수 있도록 만드신 분이에요. 그 종교가 기독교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사실은 철학적인 답을 내는 그런, 그런 형태의 종교가 아니라 이 거대한 하나님이 영생의 복과 천국의 복과 그 모든 것들을 남겨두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나랑 대화하자예요. 나랑 이제 이야기하자. 나와 예배의 통로를 열자. 나와 기도하는 자리를 만들자. 나와 함께 교제하는 자리를 만들자. 이게 기독교예요. 무엇으로요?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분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그 거대하신 하나님이 낮고 낮은 천한 자리에 와가지고 우리랑 똑같은 처지에 똑같은 신분이 되어서 우리랑 대화하고자 그 자리에 오신 거예요. 그것이 기독교입니다. 누구도 희생할 수 없는 그 자리를 선, 선택적 희생으로 그 당신이 희생을 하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며 살 수 있도록 만들어진 종교. 여러분, 그런데요, 기도를 하는데 계속해서 그 형태로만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내 방식과 내 스타일과 내 생각 형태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진짜 본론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교회는 그런 곳이죠. 그런데 여러분, 최초의 단위의 교회는 가정입니다. 최초의 단위의 교회는 가정이에요. 아담과 하와의 가정이죠. 그곳에 주님이 주권하는 그 가정의 모습이죠. 여러분, 가정을 교회로 세운다는 것 쉽지 않습니다. 우리 에스엘 부부 애들이, 친구들이 있는데요, 우리 부분들 다 같이 나누다 보면요, 어떤 거 있냐면, 여러분, 자식이 하나가 있어도요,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가 있고요, 하나가 있으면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가 있고요, 그 둘이 있으면 그 자식과 자식과의 관계가 있어요. 여러분, 그 관계들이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자리들이 영적인 준비가 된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곳이 교회예요. 여러분, 자녀와 자녀 대화 쉽지 않습니다. 부모끼리 대화도 쉽지 않습니다. 그 모든 관계들을 배우는 곳이 교회예요. 그리고 가정이에요. 하나님이 그 모든 장에서 만남의 장을 만드는 것처럼 가정 속에서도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여러분, 그래서요, 여러분 배우자를 대할 때 기도하시면서 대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대할 때 기도하시면서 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밖에 이렇게 돌아다닐 때는 여러분 신발을 신고 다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못 같은 게 찔려도 아프지 않을 수도 있어요. 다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집안에서는 신발을 벗고 있죠. 조그만 상처에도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밖에서는 나름대로 무장을 하면서 살아가니까 상처가 안 되는데, 집에서는 내 자녀 때문에 내가 상처받을 수도 있고요, 내 남편 때문에 내가 더 크게 상처받을 수도 있고, 내 아내 때문에 내가 더 크게 상처받을 수 있어요. 우리 주님은요, 우리를 어떻게 대하신 줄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바라보시면서 있는 모습 그대로의 모습대로 사랑하셨습니다. 아멘이세요? 여러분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바라보면서 그와 함께 교제하며 나누기를 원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그래서 성경에 아가서, 호세아서, 어떤 성경의 모든 장에도요, 주님이 대화를 해나가는데 우리를 존귀히 여기며 그와 함께 대화해 나가는 이야기들이 성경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배우자를 대하고 그 모든 자리에 대할 때요, 그 관계들이 쉬운 사람은 인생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다들요, 내가 만들고 싶은 것을 추구해서 내 기도의 제목처럼 자꾸 부르짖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내가 만들어버리고 싶은 것처럼 내 배우자도 내 자녀도 그렇게 만들고 싶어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가정이 교회가 된다는 것은, 그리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주님을 더욱 깊이 알아야 합니다. 주님을 더욱 깊이 알아야 하고, 그 배우자를 대할 때도 그 모습 속에서, 관계성 속에서 더 준비되고 더 무장되어야 합니다. 참 이런 얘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가정에서 좀 쉬고 싶고 좀 벗고 있고 싶고 편하게 있고 싶은데, 그런데 여러분, 가정 속에서요 교회를 이루는 것요, 여러분 만만치 않습니다. 가정 속에서 내 신앙 지키면서 바라보는 건 만만치 않습니다. 내 자녀들 대하면서 신앙 가운데 그들과 대화한다, 있는 모습 그대로 바라본다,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자식이 둘 있으면 둘대로 틀리고 셋 있으면 셋 있는 대로 틀리고, 그 모든 자리에서 여러분 순간순간 여러분이 나오잖아요. 욱하는 여러분들의 모습들이, 거기서는 방심하는 여러분들의 모습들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주님 안에 다듬어져야 합니다. 주님을 더욱 깊이 알아야 하고 주님 가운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 안에 하나가 되고 사랑 안에 모든 것들 이루어지려면요, 장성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집 안에서요 상처받는 상처가 더 크게 받습니다. 제가 예전에 청소년 사역 할 때는 아이들 대하면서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들, 그런 얘기 들어주는, 십 대들의 그런 얘기 들어주는데 참 많은 시간을 썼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장년 사역을 하다 보니까 제 또래 되는 부모님들과 또 그 십 대 되는 자녀들에 대한 모습들을 보다 보니까 우리 청소년들이 알지 못하는 것들을 제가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자녀 때문에 부모도 상처를 받더라고요. 아, 딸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귀한 시간 내서, 야, 우리 딸이 날 만나자고 해서 딱 만났는데 그 딸은 마음속에는 오늘은 용돈 얼마를 받지만 생각하고 있다면 부모도 상처 안 받겠습니까? 가정에 받는 그 맨발의 상처가 똑같이 있는 거죠. 여러분, 가정을 세우는 그 일들 하나하나 기도하셔야 되고요. 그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의 방법을 봐야 돼요. 여러분, 어, 제 아내가 저기 있지만 저도 설교가 끝나면은 그 가끔 제 아내가 설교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목사님들이 다 겪는 일이겠죠. 그런데요, 여러분, 어, 제 아내는요, 제가 이렇게 편하게 설교하는데도요, 불안하고 떨리고 긴장된대요. <laughs> 모든 아내들이 다 그렇겠죠. 어, 긴장된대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안 했으면 좋겠어, 이거는 절제했으면 좋겠어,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다 듣질 않아요. 왜 다 듣질 않은 줄 아십니까? 처음엔 잘 몰랐어요. 저도 한 이십여 년 설교하며 살다 보니까 요즘에 제가 깨닫게 되는 거죠. 뭐냐면요, 그 말을 다 들으면요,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되는 지는데 추경일이 없어요.
그 말을 다 들으면 굉장히 단정한 설교는 되는데 내가 갖고 있는 나와 교제하는 하나님의 영성은 없어지는 거예요. 아, 그걸 발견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 나는 나로서의 결대로 그 앞에 서야 하는구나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들을 건 듣죠. 그렇지만 전체를 듣다 보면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것들을 놓치면 안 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각자의 모습대로 자라고 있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모습대로 변화되어져 가는 모습들이 있죠. 그 모습으로 바라봐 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의 결이 있어요. 누군가는 이렇게는 안 되는데 저렇게는 되는 게 있고요. 저렇게는 안 되는데 이런 모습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 모든 것들이 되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져서 주님의 그 깊으신 뜻, 그리고 우리 주님이 나에게 주신 자유함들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함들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야 돼요. 안 그러면요, 내 자녀요, 내 방식대로 키우려고 하고요, 내 배우자요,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려고 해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나님한테 나 이거 안 들어주면 하나님 나 모릅니다 막 이렇게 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은 절대 우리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셨거든요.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까지 살아오시면서 그 모든 것들이 은혜 아닙니까? 아멘이세요? 어, 아멘을 다 하셔야 제가 좀 설교를 끝낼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까지 살아온 거 다 은혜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 자녀도요, 그 은혜 속에 살아야 돼요. 내가 하는 방식 속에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식 속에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 속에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이에요. 제가 이 얘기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전에 제가 학군 지역에 사역을 한 적이 있어요. 고등부 사역을 하는데 그 고등부가 백오십 명쯤 돼요. 백오십 명이 좀 넘는데 그 고등부 아이들 중에 문제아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그룹이 있어요. 한 네 명 있어. 친구들이 있는데 그 걔네 때문에 선생님들이 저한테 항의를 하는 거예요. 걔네 때문에 예배 분위기 흐리고 걔네 때문에 힘들다 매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는 학군 지역이니까 그 수험생 공부 좀 하는 친구들이 그 동네로 이사 와서 살거든요. 그런데 그 부모님들도 없는 돈에 그 동네로 이사를 와서 거기로 왔는데 아이들이 공부를 안 하는 아이들이 있었던 거예요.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그 분위기에서 적응을 못 한 거죠. 그냥 교회에 네 명 정도 있는데 얘네끼리 몰려다니면서 못된 짓 한다 뭐 이래, 이래가지고 저한테 고민 상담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러길래 무슨 일인가 해가지고 제가 따로 불렀어요. 불러서 만났는데 좀 용서하세요. 너무 정상적인 애들인 거예요, 걔네가. 그 학군 지역에 있으니까 이상한 애들인 거지 너무 정상적인 애들인 거예요. 일반적인 애들인 거예요. 단지 친구들 좋아하고 몰려다니는 거 좋아하고 사람들 많이 만나고 막 이런 걸 좋아하는 애들인 거예요, 그냥. 그래서 제가 그 친구들을 배척하는 게 아니라, 아니야, 야, 니네는 할 수 있어. 니네는 꿈을 가져. 너네도 대학 갈 수 있고 너네도 막 이러면서 갔어요. 나중에요, 이 친구들이 아시아연합신학대학교 선교학과를 갔어요. 이 친구들은요, 제가 놀라운 특징을 발견했어요. 외국에 어디다 던져놓잖아요. 친구 없으면 못 살거든요. 그 나라 언어를 바로 배워요. 친구 없으면 못 산 애들이라 가서는 바로 배워요, 언어를. 그런 유형들의 모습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친구들이 문제합니까? 아니요. 보는 눈이 문제였던 거죠. 보는 사람들의 관념이 문제였던 거죠. 저는 그 선교학과 교수님이 저한테 전화까지 왔더라고요. 어쩜 이런 친구들을 여기다 보내줬냐고 전화까지 오더라고요. 제가 보면서 깨달은 바가 있어요. 사람은요, 각자의 모습에 결이 있어요. 그 결대로 살아가는 방식들이 있고 그 결의 모습이 있어요. 이 부분은 안 되는데 그건 고유한 특징이에요. 이 부분은 잘 되는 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그러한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만들고 싶은 어떤 우상이 아니라, 내가 만들고 싶은 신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만들고 싶은 이야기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뜻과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가 되려면요, 여러분 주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가야 합니다. 교회도 그래요. 하나가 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만남과 부딪힘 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가운데 정말 신앙이 좋아지고 장성하면요, 하나가 될 수 있어요. 나를 죽일 줄 알거든요. 내 방식을 포기할 줄 알거든요. 나를 내려놓을 줄 알거든요. 주님을 닮아가서 그 앞에 갈 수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인위적으로 난 참아야 돼 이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그 성령님께서 그 거대한 선물과 풍성하심을 부어주신 은혜에 감격해서 오늘 내 삶 속에 이 작은 것들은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이 여러분과 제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길 바라고 여러분의 삶들의 이야기가 되길 바랍니다.